안녕하세요. 주식은 게임이다. 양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채널에 주력 주기했던 이 챗gpt 관련주, 그 중에 하나 이 셀바스AI 종목 분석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는 과거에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죠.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칠월 십오일 유상증자는 피해 가시고 이때부터 한 일주일 정도의 흐름 보고 그리고 매수 여부 결정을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유상증자는 진행됐고요. 유상증자 진행되고 현재 주가는 소폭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뭐 반등이 세지는 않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한 칠 퍼센트까지 갔는데 오늘은 또 약간 조정이 나오는 중이죠. 자, 일단 우리 지금 이 셀바스 빠진 게 이 개파락할 때가 이제 유상증자 결정인데요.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이 유상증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결국 그거 다 우리 에이아이, 에이아이 쪽 사업 확장을 위해서 들어가는 돈이다. 뭐 빚이 많아서 부채 상환을 위해서 아니면 채무 상환을 위해서 그런 자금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히려 호재로 봐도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운영자금으로 오백칠십일억. 자, 금액이 크긴 했지만 결국 이거 청약 성공했죠. 오히려 초과 청약까지 나오고 한 백 몇 프로였죠. 백 퍼센트 이상 가지고 청약 달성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약간 변수가 있었죠. 뭐였죠? 바로 어, 보호예수가 걸리지 않았어요. 보호예수가 걸리지 않았다. 자, 그게 의미하는 게 뭐다? 이거는 언제든 팔 수 있는 물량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좀 팩트를 보고 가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좀 칠월 십일 이후에 흐름을 보고 어, 종목의 비중을 추가할지 말지를 결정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다 구주주잖아요. 구주주는 뭐죠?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던 분들, 그분들의 이 추가적으로 이 비중을 늘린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확정 발행가가 만 사천이백팔십 원이었는데, 자, 만 사천이백팔십 원 이 정도잖아요. 근데 아무리 위에서 잡았다고 해도 뭐 평단가 이 정도, 이 정도고, 아마 이, 이 가격대에서 잡으신 분들 중에는 좀 많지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어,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때 아마 잡거나 이때 거래 터졌잖아요. 요 라인에서 요 하단 이때 잡으신 분들이 많을 건데, 그러면은 충분히 지금 현재가랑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좀 평단가가 한 지금 뭐 이만 원 아래다, 뭐 만 팔천 원, 이만 원 이 정도면은 그냥 들고 가도 되는 거죠. 들고 갔다가 오히려 좀 평단가 위로 올라온다 그러면 그 이상에서 팔 텐데, 저는 이 정도 충분히 이 유상증자 결정 때문에 빠졌던 라인 있죠. 요 라인. 자, 이 라인은 충분히 돌파하고 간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만약에 들고 계신 분들은요, 일단 유상증자 노이즈도 해소됐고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이제 주가로 볼 수 있으니까 뭐 올리다가 이만 쪽에서 조정 올 수 있어도 저는 길게 보면은 충분히 요 라인 돌파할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예전에 가장 많이 말씀드렸던 게 뭐죠? 바로 셀바스AI 그리고 마음 에이아이 아시죠? 자, 마음 에이아이 제가 좋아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 영상 보시면은 매일 얘기 들었던 종목들이 이 셀바스AI, 그래 마음 에이아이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채널에서 얘기 드리면 셀바스에이아이는 칠월 십일까지는 사지 말라고, 자, 갭하락 한 번 더 나온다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십이일 이후에 흐름에 따라서, 어, 충분히 살 수 있는 기회가 온다, 그렇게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이제 좀 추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어, 좀 너무, 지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한 제가 봤을 때 한, 한 삼, 사일 정도로 더 보되 이거는 지금 추매 가셔도 되는 자리입니다. 자, 우리 챗gpt 뭐라고 했어요? 저 엔비디아 주가 잘 갔고, 오픈 씨이오 샘 알트만도 방한했고, 자, 이쪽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아니면은 챗gpt 관련해서 갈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셀바스 에이아이였고, 저는 충분히 주가는 다시 이 삼월달의 가격 이때까지는 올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셀바스AI 노이즈가 해소될 때까지는 좀 다른 종목을 공략해야겠다. 그래서 봤던 게 바로 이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자, 이 종목도 나름 이 에이아이 관련주 삼 대장이라 할 수 있어요. 저는 딱 에이아이 관련주 세 개를 보거든요. 마음 에이아이, 그 다음에 셀바스AI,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렇게 세 종목을 보는데, 폴라리스 오피스가 그래도 나름 그 OPEN AI 때문에 이슈가 된 적도 있고, 네이버랑도 좀 에이아이 서비스 협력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한번 전일 목요일날 한번 오후에 한번 진입했습니다. 오후에 좀 박스권을 약간 탈피하려는 움직임 보일 때 왠지 이때 한번 나 거래량이 터져가지고 뭐 이때 한번 진입을 드렸고요. 이거 오늘 오전에 바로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 청산했죠. 얼마? 플러스 한 칠 퍼센트에서 뭐 팔 퍼센트의 수익이 났는데, 아마 요번은 아홉 시 칠 분에 아마, 어, 연락이 오신 거 봐서 대략적으로 이제 한 팔 퍼센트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에이아이 관련주에서도 어, 단기 매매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수급이 다 이차전지 쪽이나 아니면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이런 데 몰려있긴 있어서 거기보다는 좀 다른 종목도 공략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챗gpt 관련 중에 하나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그리고 이거 만약에 이 종목 완료되면 지금 셀바스AI 진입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오후에 이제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두 시 삼십삼 분인데요. 이거 추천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챗gpt 관련주는 계속해서 포트의 일부, 아, 십 퍼센트 이하는 계속 비중, 어, 놓고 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좀 단기 매매 좋아하시고, 이렇게 좀 챗지피티나 뭐 에이아이 관련주, 로봇 관련주 등등 뭐 좀 나름 이 주식은 성공이다 주력 종목들이 있죠. 그런 받으실 분들은요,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어, 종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매일 드리지 않습니다. 이게 무료로 진행되는데 저도 좀 매일 리포트 써야 되고 좀 바쁜 게 많아서 많이는 못 드리지만 이렇게 정말 괜찮은 종목이다 그러면 이렇게 상시 드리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 외에도 예전에 뭐 웰바이오텍, 금양, 그리고 필옵틱스 등의 좀 이슈되는 종목도 많이 드렸어요. 제가 왜 매일 드릴 수가 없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맨날 이런 리포트 만들어 드리잖아요. 근데 이런 리포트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드리죠. 뭐 금양도 그렇고, 뭐 웰바이오텍도 드렸고요. 그리고 뭐 필옵틱스, 그리고 삼부토건, 뭐 엔캠 이런 종목도 제가 여러분 리포트 만들어 드리죠. 저는 뭐 여러분들 당연히 뭐 종목으로 수익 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리포트 보고 뭐 지배구조 이런 투자 포인트 기업계 보면서 공부를 하셔야지만 여러분 정말 성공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좀 종목 수익만 나는, 자, 그런 좀 매매보다는요, 당연히 수익만 나는 거 좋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 지식을 쌓고 배워 가셔야 된다는 점, 그 점 참고하지 바랍니다. 당연히 이런 리포트 뭐 어디 뭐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 쓴 것도 있지만, 자, 증권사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왜 개인 투자자들이 환영하지 않는지 아십니까? 증권사 리포트들은요, 대거 어떻다? 예를 들어서 증권사랑은 뭐 운용사랑 커넥션이 많잖아요. 매도 리포트를 못 써요. 이게 안 좋으면 안 좋다, 좋으면 좋다 해야 되는데 무조건 좋다고만 쓰잖아요. 왜냐면은 운용사에서 뭐 A 종목이나 B 종목을 포트에 담고 있는데 만약에 뭐, 뭐 삼성투자증권이나 뭐 신한금융투자에서 신한중앙에서 여기에 대한 부정적 리포트 쓴다. 그럼 사이가 소원해질 수밖에 없죠. 왜냐면 증권사 운용사는 강력한 커넥션이 있고 어, 매출에 직결되기 때문에 어, 법인 영업 쪽이나 에너지들은 특히 이런 게 있어서 매도 리포트 잘 안 씁니다. 저는요, 여러분들 뭐 제가 뭐 운용사랑 커넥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증권사랑 커넥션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투자 포인트도 쓰고 그리고 리스크도 써요. 이런 상황이 있으면 안 된다, 그런 거 쓰니까 정말 그냥 보수적인 관점에서 제 주관만 놓고 거기에 좀 객관적인 사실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리포트 드리니까 이런 거 필요하신 좀 받아가시고요. 만약에 내가 좀 원하는 좀 종목 리포트가 있다, 내가 원하는 종목의 리포트를 찾고 싶은데 어, 찾아봐도 없다. 왜냐면 좀 시총 낮거나 좀 뭐 잡주 성격의 종목들은 이런 리포트가 안 나오거든요. 그런 거 제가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도 연락 주시면요, 제가 이런 리포트 만들어 드릴게요. 자, 우리 같은 셀바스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이것도 제가 한번, 어, 최소 이 마음의 에이아이, 셀바스AI, 그 폴라리스 오피스는 제가 계속 리포트 업데이트 하면서 이거 만들 예정이고요. 이 종목을 좀 믿고 급락 당시에 요 매물 구간 여기는 돌파할 수 있으니까 좀 여유 있게 좀 기다려 보시고 한번 종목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과 더불어 큰 수익 나시기 바랍니다. 자, 언제든 좀 셀바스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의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